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의 기침과 가래를 쉬 사라지게 하고 답답한 가슴을 좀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혈자리에서 말씀드릴 건데요. 바로 한방음악치료에서는 어제라고 하는 혈자리를 쓰고 있습니다. 어? 어제? <laughs> 우리가 오늘 말고 어제? 이렇게 말할 때 그 어제, 어제혈인데요. 먼저 어제혈이 있는 위치가 어디냐면 여러분 우리 손바닥을 보면 이렇게 엄지손가락 있죠? 엄지손가락 아래를 보면은 약간 도톰한 곳이 있어요. 본인의 엄지손가락 밑에 도톰한 부분의 가운데, 정가운데 이 부분이 바로 어제혈이 위치한 자리인데요. 어떤 사람은 여기 이 어제 부분이 약간 푸르스름한 그러한 색이 보이는 사람이고요. 어떤 사람은 불그스름하게 보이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푸르스름하게 보이는 사람은 본인의 속이 좀 냉한 사람, 속이 좀 차가운 사람들은 이 어제 혈자리 부분이 푸르스름하게 보입니다. 그런데 속에 열이 많고 화가 많고 열성 체질인 사람들은 이 어제 부분이 불그스름하게 보이지요. 이 어제를 한의원에서는 자침하게 되면 목도 편안해지고요. 그 다음에는 기침과 가래가 쉬 사라지게 해줍니다. 특별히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여러분 어우 답답해 답답해 가슴이 답답하다든지 이렇게 눌린다든지 목이 막힌다든지 그러한 감이 느낄 때가 있거든요. 가슴이 답답하고 시원하지 않고 먹먹하고 바로 이럴 때 어제를 자극하는 것인데요. 바로 제가 들고 있는 우드블럭채입니다. 이 우드블럭채를 어제에다가 딱 맞춰놓고 깊숙이 쭉 눌러주고 띄었다가 다시 꾹 어제를 자극해서 눌렀다가 띄고, 보통 어제가 폐의 열을 내려주는, 폐의 열을 빼는 그러한 기능을 하거든요. 그래서 폐에 열이 가득한 사람들은 이 폐의 열을 빨리 빼주는 것이 숨이 가빠지지 않고 가래도 만들어지지 않고 기침도 나오지 않는 굉장히 중요한 요건이 되거든요. 우리 한방물질센터에서는 어제를 우드블럭채로 자극하기보다는 장구를 치면서 직접 장구로 음악에 맞춰서 장구를 연주하면서 어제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집에 장구를 갖고 계신 분이 많지 않으실 것 같아서 우드블럭채를 드리는데요. 특별히 장구 쓸 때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아서 울체된 기운을 풀어줘야 할 때 해울시킨다고 하지요. 울체된 기운을 스트레스로 같이 날려버리고 풀어줘야 할 때는 바로 장구로 연주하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고 폐에 열이 있으면서 기침 가래가 있으신 분들, 스트레스는 많이 받았는데 소심한 분들한테는 바로 어제혈을 가볍게 딱 풀어주는 것이지요.
우드블럭 채로. 오늘 뒤에 들려드릴 바로 음악은 모차르트 클라리넷 협주곡 이 악장입니다. 여러분이 그걸 들으시면 금방 귀로 딱 듣는 순간 십 초 이내에 편안함과 안정감을 느끼실 건데요. 이렇게 우드블럭 어제혈을 자극하면서 꾹 눌러주면서 귀로 그 음악이 바라는 기운을 들어줄 때, 그럴 때 마음도 편안해지고 특별히 목이 금방 편안해지는 그런 감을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서 기침도 가라앉고 가래도 싹 사라지는 기관지 계통이 편안하고 시원한 신선해지는 감을 좀 느끼실 수 있는데요. 음악이 바라는 기운이 주는 그런 느낌을 여러분 탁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귀는 특별히 음악을 잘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손은 어제를 꾹 눌러주는 것이지요. 그리고 집에 장구 계신 분은 장구를 크게 연주하면서 손으로 진짜 장구를 연주하면서 음악을 딱 들으면 훨씬 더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두 시간에 걸쳐서 기침과 가래를 쉬 잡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특별히 스트레스로 말미암아 목에 매핵기, 이물감을 느낄 때, 그리고 스트레스가 많아서 답답함을, 짓눌리는 감을 느낄 때, 바로 이럴 때는 쉽게 어제를 자극할 수 있으니까요. 어제를 자극하면서 이 음악을 탁 틀어놓고 음악이 바라는 기운이 마음을 풀어주거든요. 그리고 우리 몸은 어제로 자극해주는 것. 이 간단한 방법을 여러분이 한번 직접 활용해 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가슴이 시원하고 편안하고 목도 편안하고 기침 가래도 잡는 그러한 일석삼조 <laughs> 효과를 여러분이 한번 맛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